나 오늘 진짜 팀원들을 위한 정글러가 된다.
음.
내가 곰곰이 생각해봤거든?
어.
네.
라이너를 못 키우면은 정글도 못 커. 아니, 왜냐면은 우리 팀원들은 라인전을 절대 못 이기거든요. 일 대일은.
어.
그래서 내가 가서 키워줘야 돼. 그래야지 내가 커.
어.
내가 그걸 깨달았어.
아,
우리 팀원들은 라인전을 절대 못 이기니까 어차피 같이 커야 돼.
오. 야, 절, 절대 못
내가 키워줘.
오케이.
이긴다는 게 <laughs> 일단 못 믿는 거 아니야?
아니, 라인전이 약한 건 맞잖아. 못 믿는 건 아닌데.
아, 근데 팩트.
아, 냉철하게 봤을 때.
음.
그러면 나도 윤종이 불러도 되나?
아, 되지. 왜 이렇게 웃겨. 언제 막 불러.
<laughs> 아니 아니 물어보는 거지.
어.
오.
불러도 되는지.
아, 근데 형.
어?
가줄까?
할렐불이 살아있어, 상대 거.
응. 어, 나 이거 위치 들켰다.
이쪽에 와드한 듯?
나 이거 위치 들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클레드 내렸거든?
나 올라오긴 했거든? 나 위에 왔거든?
어.
오케이.
나이스. 쪼사버려, 쪼사버려, 쪼사버려.
우리 조심, 우리 조심.
풀 빼고, 나이스.
아, 탱크.
괜찮아요.
나이스. 요거, 요거 가보자, 요거 가보자, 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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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봐.
야, 죽여봐. 야, 풀 죽여.
쩌스. 야, 야, 잠깐만, 트런들.
나이스.
아.
까비, 까비.
트런들 언제 튀어나왔냐?
아, 괜찮아, 괜찮아. 기박이는 이 킬이야.
아, 오케이. 이게 안 보이나?
아, 너 안 와도 돼.
어, 정글 아래쪽인가 봐. 아래 무빙 치거든, 다이애나?
어, 이거 못 잡나?
해봐, 해봐.
자, 옆구리 한번 쑤시고.
해봐.
나이스, 나이스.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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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
뒤에 있어요, 맥힘씨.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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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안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아, 야야야야야야야.
오케이.
아, 이게, 이게 죽는다고?
클레드 분노 한 번에 쌓였네.
왜, why?
아, 이게 죽어?
누가 문제야? 다이애나 육 렙 되기 전에 한번.
아, 슈벌.
아, 맞아, 이거?
천천히 해, 천천히 해. 지금 탑 정글 상태 안 좋아가지고.
탑 좆됐는데?
어어어어.
아우, 애쉬가 빡세네.
씨에스 빡센데, 이거.
클레드 노고.
음, 이거 다이애나 위쪽 살짝 내려왔어.
이쪽에 어, 매날렸다.
잡았다리.
오, 뭐야!
나이스!
아, 뭐야, 뭐야!
야, bottom 가보자. 야, 야, 그거 보자, bottom.
나이스!
어휴, 끌어들임. 트런들 위치, 아씨, 여기다.
Bottom 진짜.
좆됐네.
육렙, 우리 육렙, 저기는 아직 오렙이네.
가자!
미드만 받아먹어줘.
오케이!
야, 쟤는 되는데 왜 난 풀이 안 되냐?
그게 실버와 골드의 차이 아닐까요?
잠깐만!
이거 먹고.
아.
나이스! 트런들 풀 빠졌어. 오케이, 됐다.
오, 나이스.
네. 트런들 조심해요.
저거 풀 아무나 못 쓰는 겁니다. 어, 레드 있다.
우리 일 분에 용 챙겨야 돼요.
Red on, red on.
아, 몰라, 씨발.
용.
그냥 미드가, 미드 뭐, 킹드 뭐야, 씨발. 인정?
나 궁 있어.
어, 탑 일단 딸피 버린다, 그러면.
우리 일 분에 용.
딸피 버릴게. 들어온다, 들어온다.
안 죽. 오우씨. 나이스.
클레드 공, 클레드 공.
일단 닦고, 일단 닦고, 일단 닦고.
클레드 공.
위에서, 위에서 온다.
어, 잠깐만.
뒤로 빼, 뒤로 빠져. 빠져야 될 것 같은데, 이거. 뒤로 빼, 뒤로 빠져. 빠져야 될 것 같은데, 이거.
클레드 노플.
나 킬키 필요 없나?
쟤 어디서 왔냐?
어어어어.
<laughs> 어.
다이애나 여기서 라인 지우고 있었는데. 그래서 와드.
아.
아, 이거 근데 내가 못하긴 했어.
미드 노플.
일단 깎고.
오, 나이스.
와, 나이스.
어, 나이스. 흥민이 존나 잘함.
실화야?
저거 진짜 개사기 챔프야. 세트 진짜 개사기 챔프야. 아 진짜 진짜 개사기 챔프야. 씨.
또 시작이네 저거.
블루 먹어서 더 강해졌어.
이거, 이거 막아야 돼.
어, 잠깐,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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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힐, 나, 채.
어, 위에 뭐야?
이쪽 못 오냐?
뭐야.
갈게 갈게.
갈게, 갈게.
어딨어?
천천히 해봐, 천천히 해봐, 천천히 해봐, 천천히 해봐.
클레드.
여기 텔 텔 텔.
뒤에 템?
아.
W.
아, 씨발, 거기서 잘려갖고 이거, 좆됐네.
다시 해.
아, 내가 못했다, 초반에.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 근데 아 라인전 때 아 근데 왜 이렇게 말리는지 알았다. 라인전 처음에 너무 족같이
아니야,
아, 모랑 가서
쳐가지고.
아니야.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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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못했어, 형.
좆됐어요. 클레드 상대 모랑 가면 안 되겠다. 아, 이거 왜 이렇게 말렸지, 초반에. 아,
아, 근데 클레드 잘하네.
빡센데.